일어나서 너가 지금까지 의지해왔던 네 침상, 너의 그 요를 걷어들고 가라. 예수님의 이 말씀이 그에게 전해졌을 때 그의 안에 신기한 변화가 일어났을 것입니다. 성경은 이 모습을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지는 않지만요, 주님의 말씀이 임하면 다리가 찌릿하고 뭔가 알 수 없는 기운이 생겼으리라 생각해요. 온몸에 활기가 생기는 것을 그는 분명히 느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러한 사인을 주시는 거예요. 이쯤 되면 병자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주님이 완벽하게 그의 손을 붙잡고 일으켜 주시지 않으셨어요. 그냥 사인을 주는 거예요. 어떠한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병자가 선택을 해야 하죠. 다리에 전해지는 생명의 기운을 느꼈을 때 일어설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일어나려고 노력을 하든지, 아니면요, 그 기운을 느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선택이에요. 말씀에 대한 믿음, 순종이에요. 아니면 불순종이냐. 그 기운이 걷게 하는 힘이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한다면요, 그는 감히 일어날 생각조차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일 병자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네, 나를 그냥 낫게 하면 되잖아, 그래서 손을 잡아 일으켜 주지는 못할 망정 나보고 혼자 일어나라고 한다는 건 나를 놀리겠다는 말 아닌가? 이건 불가능해, 할 수 없어, 이러면서 그냥 누워 있었다면 그는 낫지 않았을 것입니다. 평생을 그 자리에 계속 누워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병자는 아주 묘한 생명의 기운과 힘을 느끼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순종하려고 마음의 결단을 하니까 더 많은 힘이 다리에 전해지는 것을 느끼게 되고 결국 그는 일어서게 되었습니다. 나아가 자신이 이제까지 누워 있었던 침상을 메고 걸어나갔어요. 온몸에 힘이 생긴 것이죠. 못에 들어가야만 고침을 받는 줄 알았는데 못에 들어가지 않고도 완전히 나았습니다. 경쟁에서 이겨야만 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경쟁에서 이기고 더 많은 것을 가져야만 이 땅 가운데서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요. 예수님 한 분만 믿고 의지하니 살 길을 얻게 된 것입니다. 행복한 길을 얻게 된 것입니다. 삼십팔 년 동안 베데스다에서 숱한 패배와 좌절로 인해 깊은 상실감에 사로잡혀 있던 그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참된 자유와 평화, 기쁨과 회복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